네, 안녕하세요. 마경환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이제 중국 관련, 중국 경제 둔화나 부동산 시장 관련해서 아마 뭐 여러 가지 동영상도 있고 하는데, 오늘 제가 좀 설명드린 거, 드리고자 하는 거는 중국 경제의 현주소를 좀 데이터로, 그러니까 데이터로 본 중국 경제 현주소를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어떤 견해를 말씀드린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냥 객관적인 데이터로 중국의 현 상황이 어떤지를 한번 보실 수 있게 한번 자료 준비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첫 번째는 중국이 노령화가 너무 빨리 진행되고 있다는 게 첫 번째 내용입니다. 자, 볼게요. 첫 번째, 이거는 뭐 어떤 얘기냐면은 한번 볼게요. 아, 이거는 뭐냐면 중국의 그 퇴직자 한 명을 대상으로 몇 명이 그 뭐 부양을 해야 되냐, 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중국 인구가 급격하게 노령화되면서 현재 기준으로는 다섯 명이 한 명의 퇴직자를 이렇게 부, 부양을 해야 될 상황인데, 어, 그런데 이게 그 이천 년, 영문 자료 그대로 있는데 이천 년에는 열 명이 한 명 정도 꼴이었어요. 근데 지금 이미 이게 다섯 명으로 좀 많이 줄어들었죠. 그만큼 노령화 많이 되고 있다는데, 앞으로 십 년 뒤에는 어떻게 되냐면 이게 다시 여기 있는데 세 명을 줍니다. 그러니까 즉 급속도로 노령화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일할 수 있는 인구가 많이 줄고 반대로 퇴직자가 많아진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전체가 급속히 노령화되고 있다는 얘기고, 두 번째 자료는 어떤 거냐면은 비슷한 얘기일 수 있는데요. 요거는 그 기본적으로 이제 그 워킹 그룹, 그러니까 일할 수 있는 사람이 어 나이 든 사람을 몇 명을 또 관리해야 되냐, 뭐 비슷한 얘기일 수 있는데, 어 지금 보면은 지금 어떻게 되죠? 지금이 한 이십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십오 퍼센트니까 어떻게 되죠? 한 네 명 내지 다섯 명이 한 사람을 해야 되는데 십 년 뒤에는, 십 년 뒤에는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죠. 즉, 어, 일할 수 있는 인구가 일을 하지 못한 노령 인구의 두 명 중에 두 명이 한 명을 케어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거죠. 근데 어쨌건 간에 이게 그냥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그만큼 인구 노령화가 급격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요거는 중국 인구의 성장률인데요. 성, 중국 인구의 성장률이 급격하게 둔화되는, 참고로 중국 인구가 작년부터 감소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현재 중국의 합계 출산율이 일 점 공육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미 어, 시골, 그러니까 시골 지역은 한 벌써 한 이십 년 전부터 인구가 계속 감소를 하고 있었고요. 최근에 도시 지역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어서 거의 이제 제로 근처에 왔는데, 어쨌건 간에 지금 전체 인구가 작년부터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다. 그래서 중국이 이미 이제 한국 못지않게 여러 가지 노령화로 인한 문제가 발생하고 하고 있고, 저 개인적으로 최근에 중국의 경제 어려움 중에 오늘 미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중국의 노령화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두 번째는 중국 경제가 부동산에서 무지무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한번 볼게요, 데이터로. 자, 첫 번째로는 중국의 부동산 시장은 전체 지디피에서 한 이십오 퍼센트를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경제의 사분의 일이 부동산 시장입니다. 참고로 중일본이 버블일 때, 부동산 버블일 때 지디피 대비 건설 섹터의 비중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중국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중국 정부도 이런 문제를 알아서 한 이, 삼 년 전부터 고삐를 쫙 쥐었잖아요. 그래서 많이 한 삼십 퍼센트임을 떨어뜨렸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십오 퍼센트예요. 그래서 어, 제가 조금 더 부연 설명 좀 드릴까요? 어떤 얘기냐면은 중국의 개인들의 부의 칠십 퍼센트가 부동산입니다. 그죠? 그럼 좀 큰 문제가 되겠죠? 자, 그리고 현재 중국 부동산의 어떤 투자 환경은 보시면은 이미 이 년 전부터 완전히 좀 이제 경기 침체 쪽으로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중국 주식 시장, 그러니까 중국의 칠십 개 도시, 그러니까 칠십 개 주요 도시의 신규 주택 가격입니다. 신규 주택 가격 움직임인데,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 그레이가 그 회색으로 보이는 게 상대적으로 전체 백 퍼센트 중에서 회색으로 보이는 것만큼이 가격이 하락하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 요 색깔은 증가하는 건데, 지금 보면 최근에 이천이 년에 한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어, 가격이 하락하는 지역이 이렇게 압도적으로 증가했다가 최근에 줄어들었다가 최근에 다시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오히려 주택 가격이 하락하는 게 확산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중국 전반적으로 여기 영어가 있어요. 하우징 마켓이 쿨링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중국 수도 베이징. 베이징 보면은요, 베이징 같은 경우도 보면은 여기가 거주용 부동산 가격과 그리고 상업용 부동산 가격인데, 뭐 보시면은 최근에 지난, 어, 이천 년 이후부터 이렇게 계속 이제 최근에 이제, 어, 가격이 좀 이제 약보합세를 띠고 있는데, 물론 크게 하락하진 않았어요. 평균적으로 한 오 퍼센트 내외 정도 하락을 했는데, 어쨌건 간에 현재 중국의 부동산 가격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약세를 띠고 있다는 건 잘 아실 거고요. 또 하나는 지금 이게 중국의 부동산 투자입니다. 중국 부동산 투자가 어떻게 보면은 부동산 투자가 이 년 전부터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어요. 그죠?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중국 부동산 가격이 계속 버틸 수 있는지 여부를 좀 점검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게 이거잖아요.
어, 인컴 대비 집값, 개인들이 버는 수입 대비해서 집 가격인데, 지금 전 세계 주요 도시 중에서 중국의 어, 도시들이 압도적으로 수입 대비, 그러니까 인컴 대비 집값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한번 볼게요. 예를 들면은 뉴욕이, 우리가 굉장히 비싸는 뉴욕 같은 경우는 수입 대비 집값이 한 십 퍼센트, 열 배 정도인데, 지금 보면은 상해 같은 경우는 무려 오십 배입니다. 즉 뉴욕 집값의 소득 대비 다섯 배가 더 비싼 거고, 그럼 쭉 보시면은 그 소득 대비 집값이 비싼 데가 상해, 심천, 홍콩, 광저우, 베이징 뭐 이렇게 되죠. 다 중국 도시들입니다. 그리고 사실 서울도 비싸요. 서울, 서울은 이십칠 배. 근데 서울보다 더 비싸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소득 대비 압도적으로 더 비싸고, 특히나 도쿄나 우리가 뉴욕이 비싸다고 하지만 여긴 수입이 받쳐주는 나라 도시들이잖아요. 그래서 어, 뉴욕이나 도쿄나 싱가포르도 굉장히 비싼데 이런 나라, 이런 데보다도 수입 대비 집값을 본다고 하면은 중국은 압도적으로 비싼 거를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중국 경제가 어려워지면은 이 부분 버틸 수가 쉽지는 않아 보인다는 생각 좀 들고요. 그 다음에 요거 좀 중요합니다. 이거 별로 아시는 분이 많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전문가분들이 유튜브에 나와서 어떤 버벌리 말씀을 해주시는데 제가 데이터를 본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건 어떤 얘기냐면은 지금 우리가 중국 얘기할 때 중국 지방정부 얘기 많이 하잖아요. 중국 지방정부가 굉장히 좀 여러 가지로 어렵고 또 부채를 많이 일으켜놓고 했는데, 어, 이건 어떤 얘기냐면은 중국의 지방정부의 수익원이에요. 그런데 최근에 중국 정부가 수익원을 했던 게, 그 지방정부 주로 수익했던 게 뭐냐면 땅 팔아서, 땅 파는, 땅 파는 수익으로 기본적으로 어, 중국 정부, 지방정부가 수익을 가져갔는데 지금, 지금 부동산 시장이 완전히 깨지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중국 지방정부가 하는 주 수익원이 사라진 거죠. 한번 볼게요. 어느 정도였냐면 보시, 보시면은 크게 중국 지방정부 이십일 년 볼까요? 이십일 년과 이십 년 보시면은 집에 여기 파란색, 이거 색깔이 뭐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요 색깔이 중국 정부의 수익원 중에서 땅을, 땅을 매각해서 나오는 수익이고요. 그리고 요 가운데 요 색깔이 뭐냐면 이게, 어, 기타 땅 판 거 제외한 다른 수익원이고, 가장 밑에 바닥에 여기 회색 깔려 있는 게 지방정부가 지방정부로 받은, 받은 수익이에요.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뭐 표현이 과합니다만은 거의 지방정부 수익의 팔, 구십 퍼센트가 뭐예요? 땅 팔아서.
땅 팔아서 수익하는 건데 이 수익이 급격하게 줄어든다는 거죠. 이거는 어, 향후에 굉장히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방정부의 부채가 굉장히 문제라고 했는데 지방정부의 부채가 아무리 부채가 많더라도 그만큼 수익원이 많이 별 문제가 안 되는데 지금 지방정부의 가장 큰 수익, 땅, 부동산 시장이 얼었기 때문에 결국은 지방정부의 수익원의 가장 큰 수익원도 굉장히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자료는 분명히 도움 되실 겁니다. 이렇게 지방정부의 절대적인 수익원이 땅이고, 그러면 부동산 시장이 많이 얼어버리면은 지방정부의 가장 큰 수익원이 막히는 형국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중국 부채 규모는 어떨 것인지 한번 볼게요. 제목이 제가 급증하는 중국 부채라고 했는데 이미 제가 답을 좀 드렸네요. 한번 볼게요. 자, 이거 블룸버그 자료인데요. 자, 볼게요. 이거는 어, 맨 밑에가 어, 지디피 대비 중국 기업들의 부채고요. 그리고 요건 지디피 대비 중국 가계의 부채고, 요건 지디피 대비 정부 부채고, 뭐 은행 부채인데요. 결과적으로 보면은 지금 보면 중국 경제가 부채로 일으킨 게 눈, 한눈에 보이시겠죠. 그러니까 지디피 대비 이런 부채들을 합치면 거의 한 사백 퍼센트 육박하죠. 그리고 개별 기업들 부채도 지디피 대비 어떻게 되죠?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그러니까 거의 한 이백 퍼센트 육박합니다. 그래서 중국의 문제는 뭐냐면 중국의 모든 경제 주체들이 부채를, 레버리지를 너무 많이 들고 있다는 거죠. 너무 많이 갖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디피 대비 한 사백 퍼센트에 육박하게 그러니까 엄청난 부채를 가지고 있는 상황을 있고, 이게 계속 그, 어, 레버리지 규모가 확대되고 있고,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중국 정부가 이런 문제점을 인지를 하고 이, 삼 년 전, 이, 삼 년 전부터 약간 deleveraging을 한, 하는 그 어떤 이제 버블을 잡는 효과를 그러니까 누르려고 하다 보니까 최근에 부동산이 깨진 것도 거기에 어, 원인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방금 근데 요거는 전체 부채를 말씀, 앞장은 전체 부채를 말씀드렸고, 지금 요 자료는 <clears throat> 중국의 민간 섹터 부채입니다. 민간 섹터 부채인데요. 볼게요. 민간 섹터 부채인데 지금 민간 섹터 부채도 어떻게 되죠? 보면은 민간 섹터의 대출 규모와 요건 은행의, 은행 대출과 요거 합쳐서 총 대출인데, 총 대출은 지디피 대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육박하는데 민간 섹터 대출도 보시면은 어떻게 되죠? 굉장히 큰 폭으로 한 이백 퍼센트 늘고 있죠. 즉, 어, 뭐 제가 이게 데이터를 말씀드리는 것보다도 중국의 민간 부채 규모도 지금 백 퍼센트 이상 계속 확대가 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요 자료는 제가 깜빡 잊고 못 가졌는데, 어, 제가 다음번에 한번 말씀 좀 드릴게요. 정부 부문도 사실 좀 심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이 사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게 부채가 너무 많아요. 부채가 너무 많기 때문에 중국이 지금 과단성 있게 경기 부양책을 못 펼치는 것도 그런 요인일 겁니다. 지금은 제가 이제 중국의 회사채 얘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뭐 국채는 논외로 하고요. 회사채, 그러니까 주-, 어, 결론은 중국 전체 국채 굉장히 좀 안 좋아지고 있어요. 볼게요. 자, 먼저 요 색깔은 뭐냐면 중국의 부동산 관련된 어, 채권 중에서 투자 적격 채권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 파란 색깔 해야 되나요? 제가, 제가 요 색깔은 중국의 하이 일드 채권, 즉 투자 부적격 채권입니다. 원래는 이제 보통 채권이 이렇게 백 불 정도가 par value, 액면 가격인데 최근에 이 년 전부터 투자 적격 채권과, 아, 이쪽 보셔야겠네요. 먼저 이제 보시면은 요, 요 색깔은 요쪽에 오른쪽 스케일을 보셔야 되고, 그리고 요 투자 적격 채권은 왼편 스케일을 보셔야 되는데, 둘 다 모두 다 사실은 이제 채권 가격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급격하게 가격이 하락합니다. 중국 경제 어려워서. 특히나 둘 다 가격이 하락해서 예를 들면은 한 요 가격이 하락했던 게 지금 투자 적격 채권은 한 이삼, 액면 가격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반면에 중국의 하이 일드 채권 같은, 하이 일드 채권 같은 경우는 와우, 무섭네요. 구십 퍼센트 깨졌습니다. 그러니까 액면 가격이 십 퍼센트에 거래된다는 얘기죠. 처참합니다. 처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지금 여기 제목이 달았어요. 그 결국 이런 채권들이 없다는 거는 부동산 개발업자들이 굉장히 충격을 받고 있다는 거고, 이걸 달리 얘기하면은 결국은 그 론이나 채권 발행하기 힘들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부동산의 업자들이 시행업자나 이런 것들이 되게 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죠. 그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채권 가격이 완전히 폭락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아무도 이런 자산을 투자하려고 안, 안, 않다는 거고, 특히나 투자 적격 채권도 가격이 한 삼십 퍼센트 이상 폭락해, 그러니까 많이 하락해 있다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중국의 부동산 관련된 채권이나 투자 적격 채권 모두 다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리고 요거는 달러 표시입니다. 달러 표시. 요거는 현지 통화 표시 채권들이고요. 요건 달러 표시. 볼게요. 요거는 중국의, 요 색깔은 중국의 달러 표시 투자 적격 채권. 다행히 가격이 버티고 있네. 좀 밀렸지만 버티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요 색깔은 뭐냐면은 중국의 달러 표시 하이 일드 채권이에요. 최근 다시 하락하고 있죠. 한 반토막 났네요. 그리고 마지막에 요 가장 끝에 거는 중국의 부동산 관련돼 있는 달러 표시 채권. 이거는 뭐 한 이십 퍼센트까지 내려갔죠. 그죠? 그래서 지금 달러 표시 채권도 물론 이제 투자 가격이 다 다르겠지만 지금 부동산의 충격을 상당 부분 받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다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죠. 그래서 특히나 이제 중국의 하이 일드, 그러니까 등급 낮은 뭐 채권 같은 경우는 거의 인덱스가 거의 뭐 로컬 채권 정도는 아니지만 십 퍼센트까지 거래는데 그렇지는 않았지만 거의 한 이십 퍼센트 레벨까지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고, 그리고 전체 달러, 그러니까 전체 중국에서 조달하고 하고자 하는 이제 요거는 이제 달러 표시 일반 하이 일드 채권도 꽤나 이 영향을 받아서 좀 중국 영향을 받아서 좀 둔화가 되고 있다. 근데 투자 적격 채권은 달러 표시 채권은 크게 하락은 하나, 하진 않았지만 만약에 이 밑에 부분들, 어, 부동산 부분이 계속 문제가 되면 이 달러 표시, 음, 중국 채권, 투자 적격 채권도 좀 하방 압력을 많이 받을 여지가 있겠죠. 저기, 어, 마지막으로는 외국인들이 중국의 주식과 국채를 얼만큼 갖고 있고 또 현재 추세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중국의 요게 주식, 외국인이 갖고 있는 주식 규모고요. 중국의 채권 규모입니다. 최근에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외국인들이 굉장히 중국 자산을 선호를 했어요. 특히나 이천이십일 년에 중국 국채시장 개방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참고로 중국은 더블유지비아이 인덱스에 먼저 편입됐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글로벌 포트 투자자들이 이제 중국 주식과 중국 국채를 쭉 편입돼 들어갔는데, 보시는 바처럼 이 년 전부터는 중국 비중이 계속 외국인들이 계속 비중을 좀 줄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외국인들도 지금 중국의 컨트리 리스크를 계속 좀 걱정을 하는 거고, 아마 모르겠어요. 이렇게 결국은 부동산 섹터나 중국 경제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추후에 한번 제가 다시 다루겠지만은 아마 이런 주-, 궁금증이 있으실 거예요. 왜 중국 정부가 지금 음, 경제가 이렇게 안 좋은데 좀 화끈하게 경기 부양책이 왜 안 나오는 걸까라는 질문이 있으실 건데, 그거는 오늘 제가 드린 설명 자료에 좀 충분히 설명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중국의 모든 경제 부-, 주체들이 부채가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 년 전부터 시진핑 정부가 경제가 소프트 랜딩을 하기 위해서 deleveraging을 하는 구조인데, 만약에 단기적으로 살기 위해서 과감하게 경기 부양책을 세게 끌고 간다는 거는 어떻게 된다? 그만큼 다시 leveraging으로 간다는 뜻입니다. 다시 부채를 더 늘린다는 뜻이고, 이렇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살기 위해서 장기의 어떤 추세가 또 나중에 더 큰 문제가 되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 장기 deleveraging을 계속 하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단기가 계속 어려운 거죠. 그래서 중국은 굉장히 좀 현재 딜레마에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가 어떠한 선택을 하는지에 따라서 뭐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사실 저는 중국의 중장기 전망은 그렇게 밝지 않다고 봅니다. 제가 다음에는 좀 자세한 중국 좀 어떤 주, 주제별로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